중앙에 니앙 비어 있습니다. 조심해야 됩니다. 칼판 수비 다 들어와 있는 전북.
수비 쪽에 좀 더 붙어줘야 될 것 같은데요.
예.
네.
케이타에게 안 됩니다. 슛!
네.
여기서 케이타에게 골 허용. 자, 이제 30분 남았는데요. 자, 2대1 역전을,
아니, 지금은요. 그러니까, 이건 지금 전북의 수비가 너무 올라갔다가 지금 이 박스 쪽에서 숫자가 불리했는데 지금 내려오는 선수가 없었거든요.
아하. 네. 아, 이렇게 되면 2대1.
네, 여기서 보죠. 지금 이 숫자가 좀 부족했는데 이제 좀 백코트가 이제 들어오기 시작했죠.
예.
조금 아쉽습니다. 조금 왜, 개개인의 능력은 어쨌든 출중한 선수들이기 때문에 동수로 공격과 수비가 걸리게 됐을 경우는 상당히 좀 위험한 장면이 연출될 수밖에 없는데 조금 쉽게 생각한 것 같아요.
그렇죠. 지금 케이타가 들어올 때 함께 붙어주는 미드필더가 없었습니다.
네.
아, 이제 물론 30분이라는 시간은 많은데요. 알사드의 특성상 이 팀이 시간을 계속 허비할 수 있고 잠그는 플레이가 가능하거든요.